공모주 투자로 일 년에 약 이백만 원 가성비 있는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공모주를 선정하고 투자금을 얼마로 하며 언제 매도하는지 제가 공모주 투자하는 방식 그대로를 방송을 통해 공개하고자 합니다. 짧은 영상이지만 공모주 투자를 안 해보신 분들께는 연간 백만 원 이상 수익을 낼 수 있게 해주는 고마운 영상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덧붙여 이미 공모주를 투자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통해 공모주 투자 관련 추가 정보를 얻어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십 년 후 부자입니다. 어, 요새 주식시장이 좋다 보니까 주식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주식에 대해 지식이 적으신 분들, 이분들도 어떻게 주식 투자하면 되는지 저에게 종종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음, 저는 시장이 고점에 있다 보니까 주식 투자를 추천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라서 이 경우에 저는 보통 이제 공모주 투자를 추천을 하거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대부분의 경우 공모주 투자를 잘 모르거나 잘 활용하고 있지 않으시더라고요. 저 요건은요. 요건은 제가 매주 게시판에 올리는 한 주간의 수익 엑셀인데요. 여기 엑셀의 빨간색을 표시를 보시면 이제 공모주 투자로 이제 누적 수익 이백오십만 원 정도, 그리고 올해 이백만 원 정도 수익을 올렸습니다. 주식 초창기에는 이제 시드머니가 적기 때문에 일 년에 이백만 원 수익이 나쁘지 않은 수익이에요. 이런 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챙기고 시드머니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고요. 또 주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더라도 적은 노력으로 가성비 있게 쉽게 쏠쏠하게 수익을 챙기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이 이 공모주 투자를 하길 바란 마음에 제가 어떤 방식으로 공모주를 투자하는지, 어떻게 공모주 주식을 선정하고 얼마를 투자할지를 정하고 어떻게 매도하는지 제가 실제로 하는 방식 그대로를 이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그래서 십 년 후 부자는 요런 방식으로 이제 공모주 투자를 하는구나 하고 보시고 여러분의 수익을 늘리는데, 그리고 주식에 청약하고 사고 팔고를 반복하는 과정에서 주식에 재미를 붙이시고 주식 투자에 입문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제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모주 투자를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어, 계좌 개설이 아니라 공모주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공모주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계좌 개설 같은 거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앱 하나 까는 건 쉽잖아요. 제가 쓰고 있는 앱은 피너츠 공모주란 앱입니다. 이걸 보시면 여기 그냥 앱 까는 앱스토어에서 피너츠 공모주라고 치시면 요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걸 깔면 이렇게 달력 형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다음 주에 어떤 주식이 청약, 청약하고 상장하는지를 보고 이 날짜를 클릭해 보시면 그 날에 청약하는 주식, 상장하는 주식들이 나옵니다. 아, 그래서 아, 요게 요 며칠 며칠에 청약하는구나 라고 일정을 파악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제가 십이월 십육일 날 청약이 있는 리브스메드란 주식을 가지고 제가 말을 이어가 보게, 볼게요. 자, 이제 리브스메드란 주식의 청약 이 일정이 있다. 요건 확인했으면 그럼 내가 이 십육일 날에 리브스메드의 청약을 할지 말지, 그리고 한다면 얼마만큼 청약을 할지 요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요 정보를 어디서 확인할 것인가? 어, 저는 유튜브 주식 애소리라는 사이트에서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근데 먼저 말씀드릴 것은 저는 이 유튜버를 만난 적도 없고 누군지도 전혀 몰라요. 다만 여러 가지 유튜브 채널들을 보니까 이분 것이 보기 제가 보기에 편해서 이분 것을 보고 있고, 이 영상은 제가 실제로 어떻게 주식 투자, 아니 공모주 투자를 하는지 보여주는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것 그대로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보시면 어, 일단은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아마 그 전주, 전주에면은 그 다음 주에 올라오는 주식들에 대해서 정보가 업데이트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영상이 한 이십 분 정도 되지 않습니까? 다 보면 좋겠지만 음, 음, 바쁘기 때문에 보통 다 보진 않고 쭉 이제 스크롤 하다 보시면은 영상 중에서 장단점을 이렇게 이분이 정리를 해주세요. 그래서 전 장점과 단점 이분을 보고 어, 읽어본 다음에 비교해서 어, 괜찮다 싶으면 청약을 하고, 음, 그리고 단점이 너무 많다, 안 좋다 싶으면 청약을 하지 않는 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정보를 파악했으면 이 정보를 가지고 이 주식에 청약할지, 그리고 청약을 하기로 했다면 얼마만큼의 주식을 청약할지가 문제되게 됩니다. 예, 여기서 음, 만약에 공모주를 처음 시작하게 되시면 많은 주식을 그 청약하시지 말고 균등 청약, 최소 수량만 청약하시는 걸로 시작하는 것을 예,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서 균등 청약과 비례 청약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어떤 것이냐면은 음, 청약할 때 어, 너무 그 금액을 기준으로만 해버리면 그 돈이 많은 사람만 이 주식을 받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청약할 때 예, 균등 물량을 따로 빼가지고 인원수에 맞게 이제 분배를 해줘요. 그래서 내가 최소 수량을 신청하더라도 균등 청약은 청약하는 모든 사람이 동일한 확률로 예, 물량을 배정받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균등 청약하면 한 주 정도 배정을 받게 되고요. 비례 청약을 하게 되면 이것은 청약한 금액에 따라 이제 배정받게 되는 건데, 보통 삼천만 원, 사천만 원 할 때마다 한 주씩 더 이제 받아간다 생각하시면 어, 좀 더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어, 저희 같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뭐 리브스메드 이게 단점도 많이 보였지만 공모시장 분위기가 워낙 좋다 보니까, 아, 시장의 분위기가 좋으니까 뭐 장단점이 엇비슷해 보이지만 어, 괜찮게 가겠지. 그래서 저는 비례청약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특정 공모주에 투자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은 이제 그 특정 공모주는 특정한 증권사 계좌를 통해서만 청약이 가능하거든요. 피너츠 공모주 앱을 통해서 어느 증권사에서 청약을 진행하는지 확인한 다음에 해당 증권사 계좌가 없다면 그 계좌의 개설이 필요합니다. 보통 이제 공모주 투자 관련된 블로그라던가 유튜브에서 증권사 통장을 한꺼번에 개설하라는 이제 정보들을 많이 줘요. 그런 팁을 주는데, 어, 제 생각에는, 어, 여러 계좌를 한꺼번에 개설하는 것보다 하나씩 계좌 개설하는 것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왜냐면은 이 공모주를 처음 시작할 때 사실상 공모주를 찍먹하는 거지 않습니까? 내가 이 공모주 투자를 오래 할지 잘 모르겠어. 그런데 갑자기 열 개 이상 계좌를 만들면 너무 쓸데없는 계좌가 많아지는 게 부담스러워요. 그리고 혹시나 나중에 계좌를 개설할 때 신규 가입 이벤트 이런 거에 참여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찍먹하는 마음에서는 그냥 하나 만들어 보고, 어? 수익이 났어? 그러면 또 만들어 보고 이러면서 계좌를 늘리는 방식이 오히려 더 맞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어, 실제로 저도 그런 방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하나씩 만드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다만, 다만 안 좋은 점이 이십 일 영업 제한, 영업일 제한이 있어요. 계좌 만드는데. 그래서 계좌를 만들다가 이 영업 제한 때문에 계좌 개설이 불가능해서 참여하지 못하는 공모주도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도, 그래도 저는 이제 오히려 이 하나씩 만드는 방식이 전 마음에, 저는 제게 맞았고 다른 분께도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공모주 투자할 수 있는 계좌까지 만들었다고 하면 이제 청약을 드디어 해야겠죠. 그래서 십육 일이 되었어. 그래서 리브스메드의 청약일이 되었어. 그러면 보통 이제 보통 저는 열 시에 청약을 하거든요. 여덟 시부터 청약을 받아주는 데도 있는데 안 되는 데도 있다 보니까 한 이러다가 한 열 시쯤 되면서 한번 쉴 때, 요때쯤 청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사의 검색창에서 공모주를 이렇게 검색하면 공-, 공모주 청약이 아마 뜰 거예요. 그래서 클릭하고 들어가면은 공모주 청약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균등이면은 뭐 최소 수량만 청약하면 되는 거니까 문제 없는데, 비례 청약을 할 때는 내가 얼마만큼의 청약을 해야 주식을 하나로 더 받을 수 있을까? 요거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 정보를 어떻게 확인하냐면 청약 당일에, 청약 당일에 주식 애소리 사이트에 들어가 봐요. 그러면은 그 당일에 상장일 라이브라고 해가지고 어, 얼마 정도 투자하면 어느 정도 주식을 배정받을 수 있는지 이렇게 표를 올려주시거든요. 그래서 요 표를 보면서 어, 제가 얼마만큼 투자할지를 제 금액 내에서 확인해서 청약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사실 많은 분들이 주식, 그 공모주 투자할 때 풀 청약, 몇 억대 투자를 얘기하는데 저도 풀 비례 청약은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 어, 그만큼의 신용대출 한도가 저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신용대출을 이용해서 투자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빌릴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빌릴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이제 얼마나 투자할 것인가를 보게 되는데, 어, 제가 이제 한도 금액을 다 쓰는 건 아니고요. 보통 청약 후에는 환불까지 이 일 정도가 걸리고 주말이 끼었을 경우에는 사 일 정도 걸립니다. 갑자기 내가 풀 청약을 다 해버리면은 그 사이에 갑자기 주식이 폭락했다. 그러면은 주식을 더 사야 되는데 돈이 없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윳돈으로 한 천만 원 정도 예, 남겨두고 나머지 금액 내에서 청약을, 비례 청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저는 한 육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사이로 이제 공모주 청약을 하게 되는데, 배당 예상 물량이 내가 육천만 원 하면은 이 점 삼 주야. 그러면 컷에 걸리면서 이제 확률에서 떨어지면서 두 주만 배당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한 천만 원, 이천만 원 더 넣어서 이 점 육 주 배정받을 수 있게 하면은 확률적으로 영 점 오 넘었으니까 세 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지 않습니까? 요렇게 해서 금액 내에서 결정을 해가지고 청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청약까지 마무리되면 음, 드디어 상장일에, 상장일이 파는 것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근데 상장일이 청약까지 하고 나면은 생각보다 이 상장일을 많이 잊어버려요. 그래서 알림을 해놓거나 아니면 달력에 표시해놓거나 그리고 이제 매일 아침에 이제 확인하거나 이렇게 해서 상장일을 잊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요새 이제 공모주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음, 미국 주식 확인하고 그리고 오늘 상장한 주식, 청약한 주식 뭐가 있는지 아침마다 확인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 여덟 시 반 정도에면은 이제 알람을 걸어두고 알람이 울리면 여덟 시 반에 그때 이제 매도 주문을 걸어둡니다. 여덟 시 반 이전에는 이제 주문을 안 먹는 데가 많아가지고 여덟 시 반에 해놓는데, 보통 매도 주문을 걸어놓을 때 공모가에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낮은 가격에 걸어놔요. 왜냐면은 공모가에 딱 맞춰서 매도를 걸어놓으면은 혹시나 이 주식이 상장했는데 시초가가 공모가 아래야. 그렇게 되면 매도가 안 걸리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공모가가 만 원이라고 하면은 한 구천 원, 팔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낮은 가격에 매도를 걸어둡니다. 그리고 많은 물량을 배정받았으면은 제가 보통 다 시초가에 팔아버리는데 그냥 한 주 정도는 그냥 제 재미로 안 팔고 뒀다가 시초가를 확인한 후에 팔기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있을 수 있는데 왜 십 년 후 부자는 시초가에 매도를 할까요? 어, 많은 분들도 이제 시초가에 매도를 하실 텐데, 왜냐면 시초가가 제일 높은 가격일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어, 그리고 이게 나는 시초가 이후에 장의 흐름을 보면서 이제 좀 더 높은 가격에 팔겠어 이라고 마음을 먹지만, 저 같은 직장인의 경우에는 아홉 시부터 계속 이 주식창을 바라보면서 시세를 확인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가장 큰 결정적인 문제는, 자, 아홉 시 개장 후에 이 주식을 보자 했는데 바쁘다 보면은 아홉 시 개장 타이밍을 잊어버릴 확률이 높습니다. 어? 맞아. 오늘 나 주식 팔아야 되지 않나면 아홉 시 반에 확인하면은 이미 주식이 많이 빠져있는 경우도 발생하고, 심지어 오후에, 오후에야 맞아. 주식 매도했어야 되는 건데 이때 생각난 경우가 있어요. 근데 보시면 그때는 주식이 많이 빠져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아예 여덟 시 반에 알람 맞춰놓고 여덟 시 반에 매도를 걸어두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남아있는 거는 아홉 시가 되고 아홉 시에 얼마의 매도가 되는지 그 결과를 지켜보는 것 뿐입니다.
요때 느낌이 마치 이제 복권 당첨금을 확인하는 느낌이랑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아홉 시가 됐, 되면은 이제 팔렸을 것이고, 자, 이제 얼마에 팔렸을 것인가, 이제 그 카톡 온 메시지를 확인하는 거죠. 확인해서 음, 뭐 적당히 팔렸으면은 오, 얼마 벌었구나 하면서 보고, 그리고 따상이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야, 생각 이상으로 이렇게 벌었네 하면서 기분 좋게 이제 아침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 대부분의 경우는 성공을 해요. 어떻게든 수익을 남기고 팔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가끔씩 이 공모주가 공모가를 지키지 못하고 시저가부터 이제 낮게 형성되면서 손해를 보면서 매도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결과를 보시고 수익을 봤으면, 아, 아직 공모주 시장 괜찮구나. 이번에 균등청약해서 제 수익을 냈으니까 다음번에도 한번 균등청약 가봐야지. 그리고 균등청약으로 몇 번 수익을 내셨으면은 어, 공모주 시장 괜찮은 것 같아. 이번에는 좀 괜찮은 주식 나오면은 비대청약도 한번 해봐야겠다. 이렇게 하시면서 투자를 늘려가시면 됩니다. 처음에 시작하실 때 보시면 수천만 원을 넣는 게 약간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거든요. 수천만 원 넣었는데 갑자기 공모 시장 망해가지고 갑자기 수천만 원어치 이제, 이제 청약이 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리고 내가 이번에 많이 샀는데 이번 하필 이번에 공모주가 시작부터 낮게 형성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걱정이 있는데 뭐 수익을 자꾸자꾸 보심으로써 이런 걱정을 덜 하게 되시고, 그러면서 비대청약도 해보시고 그러면 또 늘려보시고 이렇게 늘려가는 방식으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손해가 났다면, 이번에 비대청약을 했는데 손해가 났어. 그러면 굳이 다음번에도 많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손해가 났다는 것은 그 주식이 안 좋다는 얘기도 있지만 그 공모주 시장이 안 좋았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엔 조금 더 비중을 줄여서 보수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번에 손해가 났는데 다음번에도 손해가 났어. 그리고 또 다음번에도 손해가 났어. 그러면은 그 주식이 문제가 아니라 시장 자체가 안 좋아졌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공모주 투자 자체는 시장 자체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어, 자꾸 손해가 나네? 그러면 시장이 다시 회복할 때까지 관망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예, 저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실제로 제가 투자한 이제 엑셀 파일의 계좌거든요. 전 이렇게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그 주의 결과물들을 그 주말에 정리해서 적고 그것을 매주 게시판에 올리고 있죠. 그래서 이제 쭉 일 년 반 동안, 제가 공모주 투자를 시작한 지는 일 년 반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일 년 반 동안 이백오십만 원 벌고 올 한 해에 이제 이백만 원을 벌었는데, 이렇게 쭉 보시면 사십삼 번 정도 제가 투자를 했거든요. 그런데 마이너스 난 거, 마이너스로 기록된 것은 한 번, 한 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마흔두 번이 다 성공을 했고 한 번만 손실을 봤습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손실이 적게 났어요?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주식 개소리 영상을 보면서 종목을 보고 단점이 많은 주식인 것 같아. 아, 요거 좀 이상하다 싶으면은 그때 그 청약을 걸릅니다. 그리고 했는데 수익이 잘 붙지 않고 괜찮은 주식인데도 별로 움직, 수, 수익이 났지만 크지가 않아. 주식시장이 좀 이상한 것 같아. 그러면은 그때는 줄이거나 관망을 해요. 그러다가 균등 청약을 했는데 어, 결과 잘 나왔어. 그럼 다음번에도 해보고 오, 또 괜찮아. 그러면 금액을 늘려서 비대청약 해보고 이렇게 해서 공모주 시장이 좋을 때 청약을 좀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올 한 해 이백만 원 수익이 난 상태이고요. 자, 그리고 공모주 투자 관련해서 부가적인 팁을 더 드릴게요. 이제 사실 균등 청약이 가장 알짜이거든요. 그러면서 내 계좌로 투자할 수도 있지만 제 계좌뿐만 아니라 부모, 어, 와이프, 자식 이렇게 해서 이제 저기 부모 가족 계좌를 개설해서 그 계좌를 통해서 균등 청약을 추가하면 어, 그만큼 더 추가 수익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자녀 계좌 같은 걸 만들었을 때 증여 이슈 같은 것이 있다고 하지만 어, 제가 듣기로는 예, 공모주 청약으로 한 걸로 송금한 거라서 증여 아니에요를 증명하면은 뭐 증여 이슈는 문제 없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정확한 내용 아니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어찌되었든 부모 가족 계좌까지 만들어서 그것으로 청, 균등 청약을 더하게 되면 더 많은 주식을 배정받을 수 있고 이를 통해서 수익을 더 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보시면은 스팩이라는 것들이 보여요. 그러니까 뭐 교보 십구 호 스팩, 유진스팩 십이 호, 뭐 키움증권 이십일 호 이렇게 호자 붙는 것들이 붙거든요. 요게 뭔가 하면은 기업 인수 목적으로 상장을 해둔, 먼저 상장을 해둔 주식들입니다. 그래서 상장 먼저 하고 나머지 유니콘 기업들을 이제 합병하는 방식으로 해서 상장시키겠다는 것인데, 이게 사실상 어떤 주식, 어떤 기업이랑 상장할지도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정보도 없이 어떻게 이 상장하는 주식의 가치를 판단해? 라는 것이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어찌되었던, 어찌되었던 공모주 시장이 좋을 때는 스팩도 오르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어, 이제 주식 투자를 했는데, 공모주 투자를 했는데 시장이 좋아. 비대청약, 비대청약했고 계속 좋아. 그러면 아, 정말 공모주 시장이 좋다 판단이 되면은 스팩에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좀 더 부가적인 수익을 내고 있죠.
자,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제가 해보니까 이백만 원 정도 벌고 시절이 안 좋더라도 백만 원 정도는 수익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모주 투자를 왜 많이 하지 않느냐라고 보면은, 첫 번째로 일단 정보가 별로 없다. 그리고 어려워 보이더라. 그리고 듣기로는 계좌를 여러 개 만들어야 되고 수천만 원씩 청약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아, 그게 부담스럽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그렇게 시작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계좌 하나씩 만들면 되고, 처음 시작하시면은 비례청약을 받기 위해서 많은 금액을 넣을 필요 없어요. 그냥 열 주 최소 수량만 넣으면은, 이 최소 수량은 보통 오만 원이라던가 이십만 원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그렇게 균등 청약해서 한 주 받고 그 한 줄 팔면서 소소하게 수익을 내요. 그래서 쌓여가요. 어? 그거 괜찮네? 싶으면 그때 뭐 부모 통장을 만들든 자녀 통장을 만들든, 그래서 청약계좌를 늘려서 그래서 균등 청약을 더 받는 방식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내가 신용대출이 좀 여유가 있다 그러면 마이너스 통장을 열어서 좀 더 많은 돈을 넣어서 비례청약을 받아서 받는 배정수를, 제가 배정받는 주식을 늘려서 수익을 늘리는 방식도 예, 가능합니다. 예, 저도 그렇게 처음에 시작할 때 균등으로 시작해서 점차 계좌도 늘리고 금액도 늘리는 방식으로 예, 공모주 투자를 예, 진행해 왔습니다. 자, 요렇게 제가 실제로 어떻게 공모주 투자를 하는지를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보시면 이게 어려운 내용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주식애소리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고 결정하고 넣고 여덟 시 반에 팔고, 그리고 얼마에 팔렸는지 확인하고, 어, 그래서 노력에 비해서 이 손쉽게 수익을 얻는 방식이 이 공모주 투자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처음에 주식을 시작했었으면은 아무래도 시드가 작기 때문에 연간 백만 원, 이백만 원 수익이 적은 돈이 아니거든요. 어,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서 이제 수익을 얻어보시고, 그 수익을 얻는 재미를 통해서 주식에 대해서 좀 더 취미, 취미를 붙이고 투자, 투자금을 늘려가는 방식으로 예, 운영하면 예, 좋지 않을까 합니다. 저도, 저도 공모주 투자가 쏠쏠한 방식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예, 공모주 투자를 생각하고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에 어떤 공모주 이제 이번에 청약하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또는 얼마를 청약하실 건가요? 하시면은 저도 당연히 그 공모주를 보고 있었을 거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예, 제가 아는 한에서 예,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고요. 예, 이 영상 하나가 이제 공모주 투자를 시작하는데 예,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그렇게 돼서 어, 여러분들도 저처럼 그리고 저 이상으로 연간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래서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이번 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